쏴줄게. 여기 요나무 보여?
잘 모르겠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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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씨발, 핵이다!
요나무.
야, 숨어, 핵이야! 씨발, 핵이야! 야, 일로 다 들어와! 일로 다 들어와, 핵이라고!
집 안으로?
핵이라고, 빨리 들어와, 씨발! 핵이라고! 그놈 핵이야, 잭배! 그놈 핵이야! 야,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야, 핵이잖아!
와, 이속 졸라 빨라.
야, 핵이야, 핵!
이속 졸라 빨라.
야, 수류탄 들어, 수류탄 들어!
말고 여기 파란데. 스쿨 가면은 늦었어.
나 화장실 좀.
잭배 죽여야겠다. 그리고, 아이, 왜 죽었냐고 하면 핵이 쐈다 해야겠다.
차 있네 앞집에. 젠인가 아닌가? 일단 진입한다. 젠 아니네. 이거 세운 거네.
세웠네.
맞짱 준비, 맞짱 준비.
아니 그거 형우 형 화장실임.
괜찮, 괜찮.
님들 형우 형 화장실인데?
상관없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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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짱 준비, 맞짱 준비. 맞짱 준비.
시체 있다.
이미 맞짱 아니, 맞짱 준비하고 있어.
싸우고 있어? 싸우는 중이야?
있는 것 같아 여기.
수류탄 누가 깐 거야?
내가.
기다려봐.
있어?
아니, 내가 그냥 창문 일단 깨려고.
저 일단 집 안에 들어왔거든요 여기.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시체가 보니까 완전 템 없는 걸로 봐서는 존나 초반에 잡은 것 같은데?
1층엔 1층 클리어.
그런데 차가 있다고?
아닐까?
없는데?
형아 비켜봐. 수류탄 까보게.
아니야, 없어, 없어, 없어.
오케이. 나가자 그럼. 차 하나 더 생겼네 뭐.
난 저기 적토마를 타겠다.
나 이거 타야지.
그 적토마 내 건데.
이거 완전 새 차인데.
그 적토마 말고요. 여기 새삥 적토마 있습니다.
난 이거 타야 되나?
일단 들어가자. 안쪽으로.
떨굴 느낌인데?
떨구나? 떨궜냐?
떨궜냐?
아니.
아, 똥비행기네.
어, 떨궜다.
가자!
저거 먹으면 뒤져, 저거는.
야, 저긴 없을 것 같은데? 저기 구석지잖아. 가자!
아, 불안한데.
달린다.
가자!
달린다.
달린다! 적도마야, 적도마. 야, 우리 기마대가 선봉 쓸게.
달린다!
불안한데.
정찰 갑니다, 정찰 갑니다, 정찰.
근데 여긴 외진 곳이라서 거의 안 와요.
아, 차 뒤집어졌다.
아, 정말.
차 뒤집어졌어?
어. 아, 근데 기름도 별로 없긴 했는데 뒤집어졌어.
야, 데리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가.
한 명만 와주십시오.
좀 먼 거 같은데?
아니다, 오토바이 있다, 오토바이 있다. 그냥 가.
설마.
오토바이.
마사카. 철수!
아, 바다.
아, 바다야! 철수!
어!
자키가, 자키, 자키.
철수하라!
자키가.
철수하라!
아, 바다네.
아,
왜? 바다면 못 가? 못 가는 바다야?
갈 수는 있어.
헤엄쳐서 갔다 올까?
와세리.
헤엄,
동그라미 밖 아니면 갔다 오던가.
오! 오!
<laughs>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아! 아, 몰라.
어디 가세요?
나 갈래. 나 갈래. 나 몰라. 나 간다.
저분 바다로 뛰어드셨는데, 그냥?
오, 자키 쪽으로 온다, 원이. 오. 게이드.
배를 구해서 가야 되나? 저기.
난 죽은 거라 없는 셈 쳐라, 얘들아.
없는 사람이야?
나, 씨, 오토바이 미끄러져서 바다로 떨어졌어.
어떻게?
몰라. 그래서 그냥 보급런 하고 있다. 야, 존나.
근데 자키는 뭐, 근데 자키는 확실히 안전해?
어, 원 아니야.
아니, 아니, 내 말은 사람이 없냐, 이 소리지.
어, 나 방금 4배 주웠어.
아마 없지 않을까?
아, 이거 뭔데?
4배 필요한 사람?
아, 지금이라도
저요.
나요, 나요.
돌아갈까?
둘 중에 한 명 가위바위보 하세요.
아, 나 4배이 남는데. 이걸 주고 왔어야 되는데.
아, 아깝네. 하나
근데, 야, 원 아직 바뀌면 그거 줍고 와.
원 안에 있긴 한 것 같아.
돌아올 수 있을까?
아닌가?
모르겠어.
일단 빨리 파밍해야 돼, 애들 오기 전에. 원도 계속 봐야 돼서.
저거 배냐, 설마, 시벌?
누구 오고 있어? 너랑 똑같은 생각하는 새끼들이 있다고?
저기 배인데?
그러니까 너랑 같은 생각을 하는 애들이 있는 거야?
보급이다! 하늘에서 비행기가 와요.
또 한 대 간다.
떨어지나? 어, 떨어졌다.
아, 나 멀어, 멀어, 멀어. 네.
이 개새끼들 내 거란 말이야, 그거다!
우산이 죽었다. 저건 버려라. 선호산 못 돌아와.
끝나버렸다.
헤엄쳐서 돌아올 수 있지 않나?
근데 내가 봤을 때
그러면 뭐해.
배에 있는 애들이 안 쏘냐?
물속으로 숨으면 시간 끌.
야, 원 자키 쪽이다. 존나 좋다.
내가 4배 좀, 4배 좀, 제발.
이따 줄게, 이따. 이거 파밍 싹 다 해야 돼, 빨리. 5탄이 존나 딸려가지고. 아, 우리 M4 쓰고 있는 사람 있나?
나 M16.
저도 M16.
근데 나
우리 다 총도 별로네. 와, 우리 템이 다 진짜 실꺼지구나. 파밍 끝에서부터 하면서 오는 거야, 지금?
<laughs> 거의. 네, 저는 끝에서부터.
앞집 가야겠다.
효율적으로 다 털자고.
아, 문 열고 다닌다.
아, 씨발, 개새끼들! 아!
호산이 죽은 거 같은데?
나 살려줘. 나 지금 포위당했어, 이 새끼들한테.
어떻게 살려줘?
살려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살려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살리?
일단 수영해서 잘 와봐요. 저희가 커버를 할게요. 어때요?
오다가 뒤질 듯.
살려줘. 아이, 미친놈들아, 꺼져, 제발!
네, 물 밖에서 대기 타고 있는 거 아닙니까?
No no no, 배라서 호산이 바로 위에서 기다리고 있어.
나 지금. 아, 나 살려줘. 아, 얘네 같은 팀이었어. 아, 가라고! 얘들아, 살려주면 안 돼? 나 잘못했어.
사인해준다 그래.
님들, 여기 문이 열려있는데?
내가 다 열었는데 앞에 있는 건.
이거요?
내 쪽은, 제 쪽은 제가 다 열었습니다.
나도 좀 몇 개 열었어.
와, 이거 또 내려와? 비행기? 어디냐 이번엔?
어, 가깝다.
저거 줍고 올래?
가까운데?
체이님 그거 차 타고 갔다 올래요? 저기 뒤에 차 세워놓은 데 있는데.
제가 오토바이 타고 갔다 올게요.
근데 약간 위험할 수 있는 게 걔네가 바깥쪽에서 오는 길이라서 걸릴 수도 있긴 해요. 각 안 나오면 그냥 바로 TT.
한번, 아, 근데 저 파밍이 너무 안 돼가지고.
오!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너 물 위로 나오면 죽는 거 아니냐?
야, 지금 여기 해상전 벌어지고 있어. 이 씨발 새끼들, 저리 가, 제발! 제발. 오케이, 하나 뒤집어졌고.
괜찮나?
어, 씨발, 뭐지? 여기 왜 5탄은 없고 M16만 있지?
아, 몰라, 나.
갑자기 이 사이즈 두 배인데? 무배율 남는 사람 없나?
뭐 챙겼어? M249?
M249.
나 무배율 하나 있어.
아, 꼈다!
4배율
아, 오토바이 꼈어.
하나 줘라.
나 도와주러 와봐. 아무나 차 타고.
나 차 없어.
차 있어요, 거기. 근처에.
나 멀어, 멀어.
아니, 차 타고 와달라니까.
기다려봐.
아, 몰라. 그냥 걸어서 빼고.
아, 동진아, 4배율 좀, 4배율 좀, 무배율 좀, 무배율 좀. 맞나, 맞나.
5탄 좀 있냐?
오사님 도와드리러 가자, 오사님.
사람 살려! 사람 살려!
도와드리러 가자.
씨발. 아, 좀 꺼져, 이 미친 새끼들아! 살려줘, 제발!
앞에 차, 앞에 차, 앞에 차, 앞에 차, 앞에 차.
어디?
테리로 와줄 수 있나? 저 오사님 쪽에 있어요.
앞에 와요?
일단 내가 물고 감, 물고 감.
차가.
내가 피리 불고 있음.
아, 4별 먹었으면 일단.
나 지원은 가는데, 내가 내 쪽으로 못 오는 거야, 아예?
나한테 말한 거예요?
어. 당연히 너지. 맞잖아.
차 탈게, 내가. 타고, 저 호사님 도와주러 가자.
알았어, 빨리 와. 호산이 도와주러 가자고?
아이, 변태 새끼들 안 가!
아니면 버려?
아니, 도와줄 거면 그 동진이도 와야 돼.
나 여기 차 있거든? 저거 타고 갈게. 기다려봐.
어, 차 있다. 형, 저기, 여기 사람 있어요. 근데 일단 앞으로 가요. 일단 도와줘, 저거.
여긴데? 여기 내린다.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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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총소리 나는데?
집이다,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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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쪽, 집 쪽, 집 쪽, 집 쪽, 집 쪽, 집, 집, 집.
나 쏘는 거야, 이거.
제 집 쪽 말하는 거지?
어, 집 2층.
아, 2층이네, 2층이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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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튀어야 될 것 같은데.
맞는 말이야.
호프, 호프.
튀자.
맞는 말이에요, 형. 튀자.
어느 쪽인 거지? 여기 빨간 집인가?
어떻게 튀지, 근데? 형, 차 터져, 차 터져, 차 터져, 차 터져. 아, 몰라, 일단 이쪽으로. 아래로 돌아, 아래로. 안 맞게, 안 맞게.
쟤네도 피 좀 빠졌어. 맞춰가지고.
나 어차피 호사님 도와주면서.
내 아래 배 두 대 있는 데 있거든요? 얘네 다 왔음, 뭘, 다 왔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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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커버갑니다, 커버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쏘고 있음?
이거
쏘고 있는데,
나한테 도망갔어요.
자키압, 여기 자키압 집에도 있는데.
나 붕대 빨아야겠다.
이거 핑으로 가면 되겠다.
아, 씨발.
어디 있는지.
아, 야, 나 죽었어.
여기 있어, 여기.
개새끼!
체이야, 나 좀 구해줄 수 있냐?
개새끼야!
아니, 제가 글로 가기 좀 그래요.
아니,
아,
일로 길어올 순 없어요, 형이 일로?
가고는 있어.
이거 그쪽에 너무 많은데.
개새끼들, 내 승리다, 이 개새끼들.
이거
내 승리다, 이 쓰레기들아.
시간이 시간 얼마 없어, 빨리.
내 승리라고, 이 쓰레기들아. 아.
호산이 죽었냐?
아니, 내가 걔네 잡았어, 결국.
어떻게? 너 어디 있냐?
우리 좀 다 태워줄래?
잠깐, 이거 앞에서 소리 나는데?
나 저 아래쪽에 파밍 했는데.
우리 뒤쪽에 에미사고 들고 있는 애 있어.
에미사고 들고 있다고?
아, 나 이거 못 올라가나?
나 대가리 맞고 죽어.
이거 큰일 났네.
뭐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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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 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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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어.
내가 잡았음.
죽었어, 죽었어.
오케이.
내가 다 잡았어. 내가 다 잡았어. 티뎀, 티뎀.
너 파밍 못하냐? 아, 못하네. 호산아, 못 올라오냐?
못해, 절대 못해.
나 못 올라.
님들.
난 포기해라.
어.
난 포기해라.
여기 배 있어요. 여기, 아, 차 있어요. 차 갖고 왔어.
아, 잠깐만.
너도 못 올라와?
이거, 근데 저기 앞에, 야, 잭페 여기 봐봐. 내 쪽 봐봐. 저기 빨간 집 보이지?
어? 어.
저기에도 있다.
아, 호사님!
알아.
체이님은?
제이님, 즐거웠습니다.
몰라, 체이는 너 왜 떨어졌어?
제이님, 즐거웠습니다.
아,
너 나랑
제이님.
이거 이러면 1등 못하는데?
같은 곳이었잖아.
내가 올라갈 것 같은데?
나도 올라오고 있어요. 저도 올라오고 있어요. <laughs> 저도 거의 다 왔어.
아, 여기. 일단 약 한번 빨고.
더 들어.
좀만 가면 되는데.
올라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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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다,
아, 어떻게 감? 어떻게
야, 형아,
올라왔다.
감?
5탄 남는 거 있냐?
어, 좀 남어.
나 5탄 좀
아니, 안 남아, 안 남아, 안 남아. 체이한테 와야 돼.
나 빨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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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았어.
이거, 올 수 있나?
저 갈 수 있어요. 저 살았어요.
이거 빨리 와야 돼. 이거 내가 핑 찍어놓은데 집 애들 원 안으로 들어가야 돼서 우리 빨리 움직이는 거 아니면 호산 너 올라올 수 있어 없어? 빨리 말해.
올라갔다.
그냥 우리 숲 우리 시가집 못 가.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시가집 못 가. 저기 다 차지 당했고.
잠깐, 나 피 좀 채우면서 가야 될 것 같아, 일단. 나 이거 사냐, 설마? 감동 실화?
그냥 이거 들어갈 수 있을걸? 내가 앞집 좀 보고 있었는데
해냈다.
이거
씨발, 그 상황에서 해냈다.
와, 거의.
님들 저 살아남았습니다, 씨발.
일로 와봐.
내가 그 상황에서 살아남다니, 진짜 내가 존나 대단하다.
그러면 일로 와봐. 이쪽으로 끝쪽으로 더 와봐.
아.
존나 시끄럽네, 진짜.
끝쪽으로 이쪽으로. 어차피 이 위쪽은 애들 없으니까 다 이쪽으로 붙어봐요.
<laughs> 씨.
다 이쪽으로.
이거 다행인 게 아까 그 시체
갑시다.
와봐, 와봐.
파밍한 게 진짜 신의 한 수였다.
차 타러 와봐, 차 타러 와봐.
약 좀 먹고, 약 좀. 나 죽을 것 같아, 이제.
이거 엄폐물로 쓰고 여기 있어, 앞에.
어디 있냐? 나 데려가. 아, 나 이걸 살아버리네.
아, 이거
와, 기가 막혔다, 진짜. 심지어 복수까지 성공했어, 내가. 아, 가는 거 아니야?
원래 저기 앞에 빨간 집에 있었거든? 그니까 이거를 차를 저 끝에
아, 리얼 시체.
여기 저기 있고 저기 있어 저기에.
리얼.
뒤에 빨간 집에 저기 있어가지고 끝으로 돌려서 들어가야 돼. 5초 뒤에 원 좁아지니까
어떡할 거임?
어,
이거를 그러니까 어차피 무조건 집 안에 들어갈 수 있어요. 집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어디?
이 앞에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저기 앞에 있어. 우리 뒤에 있지 않겠어?
저기 있네! 있네! 아래 있네! 아래! 아래 있어.
어디? 어디 아래?
바로 아래! 여기 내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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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보는 방향!
아야.
내가 보는 방향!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W W 아래 있었어. 방금 아래 있었어.
아래?
아래 있었다니까?
그래, 총소리 났어. 탕하고.
W 아래 있었어.
우리 위치 좋아, 위치 좋아, 위치 좋아.
풀숲에 지금 나무 쪽에 있다는 거지, 네 말은.
그니까 아, 저 돌 근처 있지. 저 돌 아래 바로 돌 앞에 쪽.
야, 우리 뒤쪽에도 있지 않겠냐?
야, 이거 사방 봐야 돼, 사방.
저기 등대 있는데?
사방 봐야 됩니다, 야.
등대 있는데도 사람 있을 것 같은데.
모르겠다.
창고 쪽에도 있을걸?
아무리 봐도 등대 쪽에도 있어. 원은 좋은데 우리
아, 근데 등대 쪽에는 없을 수도 있는 게 걔네가 이 안에 먼저 들어와 있었던 게 아니면 등대 있을 수가 없어요.
막 일평방에 뚝배기 있대. 여기 일렙 뚝배기.
나 뚝배기 필요해.
뭐, 너 왜 아직도.
발견, 발견! 120, 120, 120, 120, 120, 120, 120, 120, 120.
어디 어디? 오케이 오케이. 저기 담장 담장 120 담장.
120? 나?
기절!
안 보이는데?
기절했어 기절했어.
기절했음, 기절했음.
총알이 근데 없다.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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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총알이 없다.
몇 탄 쓰는데?
나 5탄. 8명 남았어.
7탄은 많은데.
8명. 총알 좀, 총알 좀.
야야야야야! 255, 255 사람 하나. 졸라 뛰어간다. 나무 뒤에 숨었어. 255 나무.
총알 좀, 총알 좀.
어디 쪽 나무?
정면 쪽?
내가 255. 내가 지금 쏴줄게. 여기 요 나무 보여?
잘 모르겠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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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씨발, 핵이다!
요 나무.
야, 숨어, 핵이야! 씨발, 핵이야! 야, 야, 일로 다 들어와! 일로 다 들어와! 핵이라고!
집 안으로?
핵이라고 빨리 들어와, 씨발! 핵이라고! 그놈 핵이야, 잭배! 그놈 핵이야! 야, 야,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와, 이속 졸라 빨라.
핵이잖아! 야, 핵이야, 핵!
이속 졸라 빨라.
야, 수류탄 들어, 수류탄 들어!
야, 씨발, 핵이잖아.
야, 걔 하나 남은 거야.
어, 그니까 핵이야. 야, 들어와, 들어와.
와, 이거, 야, 1대5야, 1대5! 1대5.
핵이야, 핵. 수류탄 들어, 수류탄.
4대1이야, 4대1, 4대1, 4대1. 4대1이라고, 지금
일단.
알아, 알아, 알아.
우리가.
야, 문 앞에 있다. 아, 저기 나무. 내가 아까 가르쳐준 돌 옆에.
수류탄 던져, 수류탄.
야, 수류탄 던지려고 나가면 죽지. 나가지 마. 지금 쟤 째고 있어.
한번.
나가지 마. 째고 있어. 째고 있어.
아, 어차피 걔 와야 돼.
쟤 어차피 와야 돼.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다 들어와, 다 들어와.
그러니까 나는 어차피 난 내가 보이거든. 내가 오더할게. 다 그냥 다 보고 있어. 다 조용히 하고 있어. 오케이, 나무 뒤에 아직 있어.
아씨.
나무 뒤에 아직 있어.
수류탄 던지, 수류탄 던지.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아, 잠깐, 잘.
나가지 마.
수류탄 던졌음, 수류탄 던졌음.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쟤 나무 뒤에 있어. 나무 뒤에 있어.
아,
이거 어떡함, 그럼?
아, 쟤 와야 돼. 쟤 무조건 와야 돼. 나무 뒤에 있음. 가만히 있으세요.
근데 쟤 이속핵이야, 이속핵 겁나 빨라.
나무 뒤, 나무 뒤. 아직 나무 뒤.
봤음,
야, 머리, 머리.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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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온다.
언덕 아래, 언덕 아래, 언덕 아래.
툭샷, 툭샷. 툭샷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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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샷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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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다 보여, 다 보여, 다 보여, 다 보여.
어디야?
이 새끼 존나 잘하는 거 아니?
아니, 이속이 존나 빠르잖아.
핵임.
어디 갔어?
핵이라서 씨발. 다 샷건 드셈, 샷건.
샷건 없음.
나 있어.
야, 뭉쳐서 가만히 있는 애만 한 방씩만 맞추면 잡을 수 있어.
저 에미 사고 들게요.
오케이.
뭉쳐서 그냥 따로따로 잘리지만 말자, 핵한테.
저 앞에 있는 거 같은데?
위치.
야, 그랬으면 죽었어, 이거 머리 보였으면.
아닌가? 아, 씨발. 개새끼 핵스네. 18초 남았거든? 이 새끼 와야 돼.
응.
아니, 이미 왔어.
그니까 저 언덕 아래 있는 거야, 언덕 아래.
왔어? 야,
언덕 아래 있음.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와, 씨발, 이게 튕겨져 나가죠. 아,
야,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올 거야, 이제 온다.
비 빠세요, 비 빠세요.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핵이다.
인간은 핵을 이긴다.
핵이다.
핵도 물리적인 걸 못 막을 거야.
때리면 죽어, 핵도.
헬퍼라도 죽어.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제가 이쪽 보고 있어요.
오케이. 저는 이쪽 보고 있음. 잭패가 거기 도와주고.
원, 원, 원.
오케이, 원, 원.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우리 원 아니야.
원 아닌데요?
누가
야, 수류탄.
내가 깐 거야, 내가 깐 거야.
이번 원 좁혀지고 승부 봐야 되겠는데?
원 좋아, 원 좋아. 쟤 무조건 와야 돼. 쟤 와야 돼.
응. 오면은 몸 숨기고 머리 숨기고 쏴야 돼.
어, 왔다, 왔다. 잭패 쪽으로 간다, 잭패 쪽으로 간다.
오케이, 내가 잡았어!
어, 뭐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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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핵 잡았어, 씨발! 핵 잡았어!
뭐야, 이게?
야, 존나 빠르네.
nice. 와, 나이스.
이게 뭐야? <laughs>
1등 했다. 1등 했어.
와, 1등 두 번 했네, 그래도.
아,
근데 핵 맞아?
와,
맞겠지?
방금 이속 못 봤냐?
야, 이동 속도가,
야, 방금 이속 못 봤냐?
아니, 근데 약간,
저거 뭔가
방금.
좀 의문이 들어서 결국
했어.
씨발.
죽긴 죽는구나.
아, 핵새끼, 씨발. 와, 닉네임이 안 떠.
어제 4명이 다 살았어.
그래?
아니, 이속이 미쳐가지고 막 달려오는데.
아니, 내가, 아니, 이속봉? 아니, 내가 근데 죽인 애는, 와, 감동 실화였다. 씨.
잘했다, 잘했다.
근데 핵이 나머지 다 죽여주긴 했어.
나 상계 신기하다.
<laughs>
어, 그렇네. 핵이 다 잡아줘서 이겼네.
아, 이동속도 겁나 빠른 상태로 막 다 죽이고 다니는 거야.
잘했다. 근데 호산이 산 게 존나 웃겼어.
<laughs> 아니, 한 몇 명 남았을 때, 데스 기록이 전부 다
나,
우리 다 살았다, 근데. 다 살았어.
어, 다 살았어.